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산 노인종합복지관의 최혜란 영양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복지관에서 직접 재배를 한 표고버섯으로 표고버섯 탕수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한번 다 같이 만들어 볼까요? 자, 이제 표고버섯 탕수육에 들어갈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고버섯, 오이, 양파, 당근, 그리고 소금 한 큰술, 간장 한 큰술, 설탕 네 큰술, 식초 네 큰술, 감자 전분 네 큰술입니다. 자, 이제 흐르는 물에 표고버섯을 깨끗하게 씻을 거예요. 표고버섯의 기둥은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세요. 자, 이제 표고버섯을 굵직굵직하게 썰어주세요. 어르신들, 이 표고버섯 탕수육의 맛의 비법은 바로 요거, 요거, 요거 맛소금이거든요. 이 맛소금을 표고버섯에다가 살짝만 뿌린 후에 이 표고버섯을 기름에 튀기시면 진짜 셋이 먹다가 둘이 죽어도 모를 그런 맛있는 표고버섯이 됩니다. 자, 이제 표고버섯 탕수육의 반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표고버섯을 맛있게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표고버섯을 튀길 때는 튀김 온도는 요거 반죽을 식용유에다가 떨어뜨렸을 때 요렇게 바로 튀겨져 올라오면은 이 온도가 버섯을 튀길 수 있는 가장 적당한 온도입니다. 표고버섯을 이제 맛있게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먹고 싶다. 먹고 싶네. 진짜 침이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요, 진짜. 어머.
표고버섯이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어르신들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그냥 침이 다 꿀꺽 넘어갑니다. 자, 이제 표고버섯 탕수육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큰 냄비에 물 세 컵을 준비해 주세요. 식초 한 컵, 감자 전분 한 컵, 설탕 한 컵, 간장 반 컵, 소금 반 컵이 필요합니다. 탕수육 소스는 감자 전분이 익을 때까지 한번 우르르르 끓여주시면 됩니다. 설탕 맛있어요. 너무 새콤해서?
따다다다다.
오!
따다다다.
자, 이제 오산 노인종합복지관의 귀염둥이 선생님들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산 노인종합복지관의 귀염둥이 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빵야 노인부 종합복지관의 귀염둥이 동범입니다.
자, 이제 표고버섯 탕수육을 시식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두 선생님들 시식할 준비가 되셨나요?
네!
네!
자, 이제 선생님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이 최혜란 선생님이 만드신 소스에 찍어서
너무 맛있겠어요.
네.
선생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선생님?
셋이 먹어도 <laughs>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맛이에요.
어머, 그렇게 맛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자, 이제는 이번에는 우리 동범 선생님 한번 시식을 해주세요.
따다다다다.
오, 따다다다.
따다다다다. 저는 소스를 많이 찍습니다.
네. 앞접시. 동범 선생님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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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어머, 어머, 너무 맛있어서 선생님께서 기절을 하셨어요.
동범쌤, 일어나요.
어머, 어머, 저렇게 맛있나 봐요. 지금까지 최혜란의 요리교실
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